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로메가 서포터즈 시즌투로 활동 중인 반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고 설날을 맞이해 정성스레 포장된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쓰리 듀얼 선물 세트를 받았어요. 선물 속에는 귀여운 용돈 카드 봉투도 포함되어 있었고 새해를 맞이해 소중한 사람에게 프로메가로 혈행 건강을 선물할 수 있어요. 설 명절 선물 추천하는 프로메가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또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누구나 손쉽게 선물할 수 있어요. 그럼 정성스레 포장된 선물을 한번 풀어볼게요. 정말 제대로 설날 선물 받는 느낌이었고 이렇게 고급스러운 보자기로 포장이 되어 있었어요. 그럼 제품에 대해 마저 설명해 드릴게요. 혈행건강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쓰리 듀얼 선물 세트는 오메가쓰리에 비타민 이를 더해 혈행 건강은 물론 항산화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십일 년 칠월부터 이십이 년 유월까지 올리브영 오메가쓰리 부분 판매 일 위 제품으로 믿고 섭취할 수 있어요. 높은 체내 흡수율과 장용성 캡슐로 어취를 최소화했고 알티지 타입이라 체내 흡수율이 높고 캡슐 사이즈가 작아서 섭취하기 편해요. 그럼 직접 섭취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언박싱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이번에 설날이라서 이렇게 정성스럽게 보자기 포장이랑 그리고 용돈을 넣을 수 있는 봉투까지 넣어주셨어요. 제가 미리 언박싱을 했고요. 섭취를 해볼게요. 이렇게 피티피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먹기도 간편하고 그리고 위생적이에요. 일 회 섭취에 두 캡슐을 섭취하시면 되고요. 제가 섭취하려고 물을 준비했습니다.
캡슐 사이즈가 작아서 목 넘김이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어취가 적어가지고 전혀 먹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건강을 챙겨야 되니까는 혈행 건강도 챙기면서 눈 건강까지 한 번에 챙겨보세요. 오늘도 프로메가 완료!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